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초등 저학년 일, 이, 삼 학년을 위한 사고력 교재와 수업하는 방법에 대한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에 그 교재를 올려놓았으니까 집에서 두부 프린트 하셔서요. 먼저 어머님께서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풀려보세요. 어머님들도 한번 공부하시면 여러 가지 두뇌 회전, 치매 예방 여러 가지 좋으니까 아이에게만 시키지 마시고 먼저 풀어보시길 권합니다. 이 사고력 교재와 수업은 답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제가 시범으로 올리는 영상은 여러 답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음, 방법은 단순해요. 대신에 뒤로 갈수록 난이도가 점점 올라갑니다. 중간에 조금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보기를 권유합니다. 이 수업은 저희 아이 초등 일 학년, 이 학년 때 제가 직접 수업하려고 만든 교재입니다. 이 교재와 수업에 대해서 상업적으로 절대로 이용하지 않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자 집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시킬 수 있는 가정용 사고력 수업과 교재로 사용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 교재를 이용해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선행학습이 가능한지 판별할 수 있는, 음, 기준으로 사용해도 괜찮겠습니다. 이 교재를 끝까지 잘 해내면 선행학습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막히거나 짜증내거나 하기 싫어하면 이 교재를 굳이 억지로 시키지 말기를 권합니다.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아하는 아이가 있다면 연산과 교과 수학에 더 집중하시기를 권합니다. 이런 학생들은 선행학습을 너무 많이 하지 않기를 권합니다. 굳이 하고 싶다면 한 학기나 일 년 정도만 하시기를 권합니다. 그 이상을 하면 수학을 주입식, 암기식으로 억지로 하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수학에 대해서 고통만 증가할 뿐입니다. 그럼 오늘부터 오륙십 개의 주제를 일주일에 하나씩 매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공부해 보아요.